자연의 법칙.
자, 로코코 뽑고, 자, 과연 흡입이? 자, 과연? 간다! 호로로로로로! 야! <laughs> 이거지!
가만히
와!
분위기를 띄워.
어. 흡입력 개 좋은데? 대요리 유튜브. 자, 아, 자, 로코코 가차 들어가 봐야겠죠? 로코코 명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십 연차. 예, 제 기억상 전 스택 영일 겁니다. 자, 이십 연차. 삼십 스택. 자, 연무. 사십 스택. 기대 안 해, 솔직히. 뭐, 유효를 보니 사십만 원이 보여. 어? 우리 유효 음해하지 마라.
깜짝 놀랬지?
귀여우면 됐다. 자, 오십. 야, 왠지 풀천 칠 것 같은데? 불안하다. 자, 육십. 아, 육십! 육십이면 그나마 평균 치네요. 어흥 이러고 있네, 씨. 자, 하나, 둘, 셋, 넷,
제 칼날은 양심에 어긋난 행동을 절대 용서치 않아요.
다섯, 여섯. 자, 과연!
세상이란 무대에 우리는 연기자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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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로코코도 연출 되게 잘 나왔다. 아, 로코코. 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육십 연차에 로코코 먹었고요. 자, 이제 무기 뽑아야죠. 자, 가자. 무기는 이번에 비택 좀 할까? 자, 십. 알겠지만 이번에 사성 무기가 이제 판매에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리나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판매원 꼭 챙겨가시길 바래요. 자, 이십 연차. 자, 삼십 연차. 오케이, 삼십 연차까지 괜찮아. 어, 자, 그 다음 사십 연차. 야, 이게 새로 나온 무기인가? 어. 자, 오십 연차. 아, 육십 연차. 야, 이거 공밥이겠는데? 아, 이러지 말자. 예. 아, 자, 십이 극. 자, 얻었습니다. 공격력 십이 퍼센트 증가, 변주표 발동하면 강공 피해 보너스 사십팔 퍼센트 증가, 삼 초 지속. 이렇게 해서 로코코 전무까지 얻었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로코코 육십 연차, 칠십 연차, 백삼십 연차로 전무를 딱 먹었고요. 그냥 딱 평균치로 먹었네요.
코도 보일 거예요.
아, 잘 나왔어.
세상이란 무대에 우리는 연기자예요.
아, 갈수록 가챠 연출이 좋아져요. 그죠? 아, 로코코 예뻐요. 어, 자, 로코코 모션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공연 시작.
오!
Hello.
오! <laughs> 야, 화려한데? 자, 두 번째. <laughs> 와! <laughs> 오, 저글링. 아, 연출 화려하네. 자, 세 번째.
음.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잖아. 어, 아, 좋아, 좋아. 어? 어. 어? <laughs> 야, 씨. <laughs> 다 귀엽네. 이게 무기가 로코코가 아니라 펠로가 끼는 무기라서 그래서 그래요. <laughs> 무기 껴줍시다. 어, 아, 이거지. 멋지다. 어. 나름 만족하는데? 어, 나쁘지 않네요. 음. 이제 로코코를 얻었는데 이제 고민이죠. 이제 과연 일도를 하는 게 맞나 안 맞나. 사실상 여기 일도를 하는 이유는 이거죠. 이제 협조 에너지도 있지만은 일반 공격 할 때 평타 중단 안 되는 거. 무적은 아니고 그냥 중단 안 되는 거니까. 일도를 할지 말지 우선은 명함을 한번 봅시다. 명함을 한번 육성을 해보고 돌려봅시다. 자, 여러분들 알겠지만 로코코를 쓴다면은 파티 조합은 무조건 카멜리아, 로코코, 하수인.
참, 어요. 알겠습니다.
네. 로코코 스킬을 어떻게 굴리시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로코코가 최근 나온 애들 중에서는 제일 쉬워요. 저 강공격을 쓰는 건데요. 강공격을 사용하기 위한 발동 조건이 두 가지가 됩니다. 꾹 누르면은 게이지 차거든요. 꾹 누르면은 하면서 어, 게이지 꾹 차는데 비약의 환상 상태. 이게 먼저 맨 처음에 이 스킬, 이 스킬 쓰면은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하나, 둘, 세 개.
아니, 질문 금지.
어, 이렇게 세 개 발동하는 게 제일 기본적인 사이클인 거고. 강공격. 자, 맞췄을 때, 어, 이렇게, 예, 이렇게 발동할 수 있습니다.
아니, 질문 금지.
어, 그러니까 평타 차징을 하고 맞췄을 때 거기서 똑같이 이어나가면서 강공격 연계가 돼요. 그래서 강공격을 쓸 수 있는 발동 메커니즘이 조건이 두 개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전에 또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바로 박으면 안 돼. 이 공명해방 쓰면은 로코코 크리티컬이 칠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만큼 총 이백 포인트까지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로코코 강공격을 박기 전에 변주로 등장하고 궁을 먼저 박은 다음에 이 스킬 쓰고 강공격 세 번을 박아가지고 협주를 채워서 카멜리아로 넘어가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이클을 보여드리자면은
괜찮아요. 굴복하지 않아.
음.
소멸.
자, 이렇게 해서 로코코 나오고, 어.
입력.
자, 궁 쓰고, 어, 궁부도 쓰고, 자, 강공격 쓴 다음에, 자, 강공 세 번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더 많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등장.
다시
어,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사이클 굴리면 됩니다. 심플하죠? 탑도 중요하지만 필드가 우선 성능이 어떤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필드 성능도 고려를 해봐야 되는 요소예요. 로코코의 가장 큰 장점이 이 몸몰이 기능이 얼마나 좋을지.
It's showtime.
어.
자연의 법 치유의 손길.
자,
화려하게.
자, 한번 호롤롤롤롤. 와, 이거 나쁘지 않죠?
더 많이.
어, 생각보다 몸몰이가 잘 되는 것 같은데? 몸 많은 곳을 한번 가봅시다. 어, 자, 여기 한번 가봐야죠.
내가 지킬 달빛의 자연의 법칙.
자, 로코코가 뽑고, 자, 과연 흡입이? 자, 과연? 간다! 호롤롤롤롤! 야!
더 많이.
<laughs> 이거지! 와!
분위기를 띄워서 다시 태어나.
어, 흡입력 개 좋은데? 한번 해볼까? 호롤롤롤롤! 야! 어, 흡입력 좋아요.
소통할 시간이야.
어. 필드에서 에코런 할 때는 되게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범위기에다가 몸몰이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만약에 뭐 장리라던가 임림이라던가 이런 광역 캐릭터랑 같이 쓴다면은 아마 좀 더 쾌적하게 에코런을 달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이렇게 에코런을 달리다 보니까 되게 좋죠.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이제 변주해서 바꿔도 여기서 타미스키 한번 쓰면은 어, 끌고 오고요. 어, 데뷔는 구립니다. 예.
만물 변환.
어, 에코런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로코코 뽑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좀 편하게 에코런 하시는 게 유일한 장점입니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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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받아라.
어?
소통할 시간이야.
어? 어, 자 끌고 오잖아.
화려하게. 받아라.
빠샤, 빠샤. 어.
It's
야, 몹 잡기는 진짜 좋네. 그리고 또 장점, 칼로타랑 마찬가지로 제자리 활공이 된다. 어. 필드 돌 때 되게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네요. 뭐 아무튼 그냥 로코코 뽑으신 분들은 필드에서라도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심플하게 필드 GOAT. 로코코는 그냥 필드 도는 용도로는 GOAT긴 해. 딸깍이라니까? 그냥 E 쓴 다음에 딸깍 딸깍 하면은 몹 다 끌려. 개 좋아 그냥. 아무튼 여러분들 로코코 잘 쓰세요. 어, 난 잘 쓰게. <laughs>
Missing someone.